안녕하세요. 늦게 온 깨달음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러시아의 위대한 작가이자 사상가인 레프 톨스토이의 삶과 철학을 통해 우리 인생의 깊은 의미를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톨스토이는 말했습니다. 삶의 의미를 찾는 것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질문이다. 현대사회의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추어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시간 함께 하시겠습니까? 러시아의 귀족 가문에서 태어나 명예와 부를 모두 가졌던 톨스토이는 오십 대에 심각한 실존적 위기를 겪었습니다. 나는 왜 살아가는가? 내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 이런 질문들이 그를 괴롭혔습니다. 이렇게 성공한 작가조차 인생의 후반부에 자신의 존재 이유를 고민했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나이가 들수록 삶의 의미를 묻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톨스토이는 안나 카레니나와 전쟁과 평화 같은 걸작을 썼지만 명성의 정점에서 오히려 더 깊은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그는 일기에 이렇게 썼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진다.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 여러분도 인생의 어느 순간 이런 의문을 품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성공과 부, 명예를 쌓은 후에도 톨스토이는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외부의 성취나 타인의 인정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우리도 살면서 많은 것을 이루고자 노력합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진정 우리에게 만족을 주었나요? 아니면 또 다른 욕망의 사슬이 되었나요? 톨스토이는 자신의 위기를 극복하며 단순함과 소박함의 가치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농부들의 소박한 삶에서 깊은 지혜를 발견했고 자신의 삶도 단순하게 변화시켰습니다. 화려한 귀족의 옷을 벗고 스스로 농사를 짓기 시작했죠. 단순함은 많은 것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선택하는 지혜입니다. 우리 인생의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소유보다는 존재의 가치가 더 중요해집니다. 톨스토이는 말했습니다. 행복은 욕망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욕망을 줄이는 데 있다. 평생 모은 재산과 소유물들이 과연 우리에게 평안을 주었나요?
아니면 오히려 그것들을 지키기 위한 새로운 불안을 안겨주었나요? 톨스토이의 이반 일리치의 죽음은 한 성공한 판사의 마지막 순간을 그립니다. 죽음을 앞둔 이반은 자신이 사회적 기준에 맞춰 올바른 삶을 살았다고 생각했지만 마지막 순간에 깨닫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자신의 삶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도 사회의 기대나 타인의 시선에 맞춰 살아오지는 않았는지 지금이라도 돌아볼 때입니다. 잠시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가장 후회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하지 못한 말, 표현하지 못한 사랑, 시도하지 못한 꿈이 있나요? 톨스토이는 말했습니다. 후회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매 순간 죽음을 생각하며 살아야 한다. 죽음을 인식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더 충실하게 만들어줍니다. 톨스토이가 중년의 위기를 겪으며 찾은 첫 번째 깨달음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이었습니다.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에 사로잡혀 현재를 놓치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불행이라고 그는 깨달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지금 이 순간 충분히 현재에 머물러 계신가요? 그의 소설 안나 카레니나에서 레빈이라는 인물은 톨스토이 자신을 많이 반영합니다. 레빈은 끊임없이 삶의 의미를 찾다가 마침내 농부들의 소박한 일상에서 답을 발견합니다. 천산을 위해 살아가는 것. 이것이 그가 발견한 삶의 의미였습니다. 복잡한 철학이 아닌 단순하지만 깊은 진리입니다. 톨스토이는 공동체와 나눔의 중요성도 강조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농장을 개방하고 많은 이들과 함께 일했습니다. 그가 말했던 모든 행복한 가정은 서로 닮았지만 불행한 가정은 저마다의 이유로 불행하다라는 문장은 우리 관계의 본질을 잘 보여줍니다. 행복은 결국 진정한 연결과 나눔에서 온다는 것이죠. 오십 대, 육십 대에 접어들면 젊은 시절 꿈꾸던 많은 것들이 이루어지기도 하고 또 포기해야 할 것들도 생깁니다. 톨스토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무엇을 얻을 것인가가 아니라 무엇을 포기할 것인가를 아는 데 있다. 이 나이에 우리가 배워야 할 지혜는 바로 내려놓음의 미학이 아닐까요? 톨스토이의 삶에서 또 하나 배울 점은 끊임없는 성찰과 변화의 용기입니다. 그는 귀족이었지만 농부의 삶을 선택했고 명성이 있었지만 검소함을 추구했습니다. 팔십이 세의 나이에도 집을 떠나 새로운 삶을 찾아 나섰죠. 나이가 들었다고 변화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진정한 자신을 찾기 위한 여정을 시작할 때일지도 모릅니다. 용서와 화해도 톨스토이 철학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전쟁과 평화에서 안드레이 공작은 죽음을 앞두고 자신의 적이었던 쿠라긴을 용서하며 평화를 찾습니다. 오랜 인생을 살아오면서 쌓인 상처와 미움이 있다면 지금이 용서할 시간인지도 모릅니다. 용서는 상대방이 아닌 자신을 위한 선물입니다. 톨스토이는 부활이라는 소설에서 네흘류도프 공작의 변화를 통해 진정한 회개와 새로운 시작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우리 나이에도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인생은 계속되는 부활의 과정이니까요. 어제의 실수가 오늘의 나를 정의하지 않습니다. 매일이 새로운 시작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성공과 성취를 위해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톨스토이는 삶의 후반부에 진정한 성공이란 무엇인지 다시 정의했습니다. 그에게 성공이란 얼마나 많은 것을 얻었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랑을 나누었는가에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의 기준은 무엇인가요? 톨스토이가 말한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닌 적극적인 실천이었습니다. 그는 사랑은 말이 아닌 행동으로 표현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 사랑이 필요한 이들에게 어떤 행동을 할 수 있을까요? 작은 친절, 따뜻한 전화 한 통, 오랜만에 방문 같은 것들이 큰 사랑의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안나 카레니나에서 키티와 레빈의 사랑이 보여주듯 톨스토이는 참된 사랑이 화려한 낭만보다는 일상의 작은 순간들 속에 있다고 믿었습니다. 함께 차를 마시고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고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소소한 일상이 사랑의 본질입니다. 우리의 노년에도 이런 소중한 순간들을 충분히 누리고 계신가요? 톨스토이는 자연과의 연결을 통해 많은 위안을 얻었습니다. 전쟁과 평화의 피에르가 별을 바라보며 인생의 의미를 깨닫는 장면처럼 자연은 우리에게 겸손과 경이로움을 가르쳐 줍니다. 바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자연 속에서 걷거나 창밖의 하늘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것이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톨스토이는 명상과 자기 성찰의 중요성도 강조했습니다. 그는 매일 일기를 쓰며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돌아보았습니다. 이러한 성찰이 그의 깊은 통찰력의 원천이었죠. 우리도 하루의 끝에 잠시 조용히 앉아 오늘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작은 감사함을 발견하고 내일을 위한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톨스토이의 세 가지 질문이라는 우화는 세 가지 중요한 삶의 질문을 다룹니다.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언제인가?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인가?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그 답은 간단합니다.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간이고 함께 있는 사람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며 그 사람에게 선을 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단순하지만 우리 삶의 본질을 꿰뚫는 지혜입니다. 톨스토이는 늦은 나이에도 끊임없이 배움을 추구했습니다. 그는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음악을 연주하고 다양한 종교와 철학을 공부했습니다. 배움에는 끝이 없고 나이는 장애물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의 경험이 더해진 배움은 더 깊은 통찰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은 최근에 새롭게 배운 것이 있으신가요? 그의 철학에서 중요한 또 다른 주제는 비폭력입니다. 톨스토이는 마하트마 간디에게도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는 모든 형태의 폭력을 거부했고 사랑과 이해를 통한 문제 해결을 강조했습니다. 우리의 일상에서도 분노와 갈등 대신 대화와 이해를 선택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톨스토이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죽음은 삶의 자연스러운 일부였고 오히려 죽음을 인식함으로써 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죽음을 생각하는 것이 삶을 더 소중하게 만든다. 죽음에 대한 생각이 우리를 두렵게 하기보다 오늘을 더 충실히 살게 하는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인생의 후반부에 톨스토이가 발견한 또 하나의 중요한 가치는 감사함이었습니다. 그는 일상의 작은 것들에 감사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아침 햇살, 따뜻한 차 한 잔, 가족의 웃음소리 같은 소소한 것들이 실은 가장 큰 축복임을 깨달았죠. 오늘 하루 여러분이 감사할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인가요? 전쟁과 평화에서 톨스토이는 나폴레옹과 쿠투조프라는 두 지도자를 대비시킵니다. 나폴레옹은 자신의 의지로 역사를 움직이려 했지만 실패했고, 쿠투조프는 흐름에 순응하며 결국 승리합니다. 이는 삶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줍니다. 때로는 강하게 밀어붙이기보다 삶의 흐름을 받아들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울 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톨스토이는 가장 강한 전사는 자신을 이기는 자라고 말했습니다. 외부의 적과 싸우는 것보다 자신의 욕망, 분노, 두려움과 싸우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내적 전투에서 승리할 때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내적 전투를 하고 계신가요? 그 싸움에서 한 걸음씩 나아가고 계신가요? 톨스토이의 작품 속 인물들은 종종 깊은 고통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그 고통을 통해 성장하고 깨달음을 얻습니다. 우리 인생의 아픔과 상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들은 단순한 불행이 아니라 더 깊은 이해와 공감으로 이어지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어려운 시간들이 여러분에게 어떤 지혜를 가르쳐 주었나요? 나이가 들면서 건강의 문제가 찾아오기도 합니다. 톨스토이도 말년에 건강 문제로 고생했지만 그는 육체적 한계 속에서도 정신적 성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건강한 정신은 건강한 육체에 있다고 믿었고 규칙적인 산책과 소박한 식사를 통해 건강을 유지했습니다. 우리도 나이에 맞는 건강관리를 통해 더 풍요로운 삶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톨스토이는 유산과 유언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했습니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물질적 유산보다 정신적 유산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지혜와 통찰을 글로 남겨 후대에 전했습니다. 우리도 자녀와 손주들에게 무엇을 물려줄 것인지 생각해 볼 때입니다. 재산이나 물건보다 값진 것은 우리의 경험과 지혜, 그리고 무조건적인 사랑이 아닐까요? 안나 카레니나의 도입부에서 톨스토이는 행복한 가정은 모두 비슷하다고 했습니다. 가족의 소중함을 누구보다 잘 알았던 그는 말년에 가족과의 갈등으로 고통받기도 했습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성공과 명예보다 소중한 것은 가까운 이들과의 진정한 관계라는 것을. 오늘 저녁 가족에게 전화 한 통 해보는 건 어떨까요? 톨스토이는 진리는 행동 속에 있다고 믿었습니다. 아무리 고귀한 생각과 이상을 가졌더라도 그것을 실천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고 보았죠. 그래서 그는 자신의 철학을 삶 속에서 실천하려 노력했습니다. 우리도 알고만 있는 지혜가 아니라 삶 속에서 실천하는 지혜를 추구해야 합니다. 작은 행동부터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톨스토이는 계급과 신분의 차별에 반대했습니다. 부활에서 그는 사회의 가장 낮은 곳에 있는 이들의 존엄성을 보여줍니다. 모든 인간은 동등한 존재이며 외적 조건이 아닌 내면의 가치가 중요하다는 그의 믿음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우리 주변에 소외된 이웃들에게 손을 내밀 때 우리 자신도 더 풍요로워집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톨스토이는 기차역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팔십이 세의 나이에 집을 떠나 새로운 삶을 찾아 나선 그의 마지막 여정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진실을 추구하고 성장하려 했던 그의 모습은 나이가 들어도 계속되는 삶의 여정을 상징합니다. 우리의 삶도 끊임없는 여정이며 마지막 숨을 쉬는 순간까지 배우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톨스토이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두 날은 태어난 날과 왜 태어났는지 깨닫는 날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삶의 목적을 발견하셨나요? 아직 답을 찾지 못했다 해도 괜찮습니다. 톨스토이도 오십 대가 되어서야 진정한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으니까요. 늦은 깨달음이라도 그것은 여전히 소중한 깨달음입니다. 안나 카레니나에서 레빈이 깨달았듯이 삶의 의미는 거창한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일상의 작은 기쁨 속에, 사랑하는 이들과의 소소한 순간들 속에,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작은 행동들 속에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방식으로 세상에 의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만의 방식은 무엇인가요? 톨스토이의 삶과 철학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가장 큰 교훈은 아마도 진정성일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옳다고 믿는 바를 위해 사회적 관습과 맞서 싸웠고 진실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우리도 남의 기대나 사회적 압력이 아닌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진정한 자신으로 살아갈 때 비로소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톨스토이는 말했습니다. 삶에는 두 가지 관점이 있다. 하나는 기적이 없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모든 것이 기적이라는 것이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하는 것, 아름다운 자연을 느끼는 것. 이 모든 평범한 순간들이 사실은 놀라운 기적입니다. 일상의 기적을 발견하는 눈을 가질 때 우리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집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후회하지 않기 위해 톨스토이는 늘 이렇게 자문했습니다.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정말 중요한가? 내가 사랑하는 이들에게 충분히 사랑을 표현하고 있는가? 우리도 매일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면 어떨까요? 그것이 더 의미 있는 삶으로 이어지는 첫걸음일 것입니다. 삶은 때로 고통스럽고 혼란스럽습니다. 톨스토이도 수많은 의심과 고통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믿음이란 우리가 볼 수 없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보는 것을 다르게 보는 것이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의미와 희망을 발견하는 시선, 그것이 톨스토이가 우리에게 전하는 지혜입니다. 인생의 긴 여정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얻고 또 많은 것을 잃습니다. 톨스토이는 그 과정에서 집착을 내려놓고 흐름에 맡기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모든 것은 흐르고 변한다. 우리가 가진 것 중 영원한 것은 없다. 이 깨달음은 비통한 진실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는 진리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주어진 것에 감사할 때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톨스토이의 지혜는 복잡한 철학적 체계가 아닌 일상의 진실에서 비롯됩니다. 그는 진리는 항상 단순하다고 믿었습니다. 사랑하고 베풀고 용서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톨스토이가 발견한 행복의 비결입니다. 단순하지만 쉽지 않은 평생을 걸쳐 추구해야 할 삶의 방식입니다. 톨스토이는 자신의 묘비에 화려한 문구 대신 단순하게 묻히기를 원했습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진정으로 위대한 삶이란 겉으로 드러나는 성취가 아니라 얼마나 진실되게 살았는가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 각자의 인생이라는 책에 우리는 어떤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을까요? 톨스토이처럼 우리도 삶의 의미를 찾아 끊임없이 질문하고 성찰하는 여정을 이어가야 합니다. 그 여정이 때로는 힘들고 고통스러울지라도 그 과정 자체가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진정한 행복은 목적지가 아닌 여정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전쟁과 평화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크고 작은 전쟁과 평화의 순간들로 이루어진 우리 인생이라는 책에서 가장 아름다운 장은 아마도 우리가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받아들이는 순간일 것입니다. 톨스토이가 그랬듯이 우리도 끝까지 진실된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을 포기하지 맙시다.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 지금 우리에게는 특별한 기회가 있습니다. 젊음의 욕망과 성취의 압박에서 벗어나 더 깊고 의미 있는 삶의 차원을 탐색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톨스토이는 말했습니다. 삶의 의미를 아는 사람은 나이 들어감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에게 나이는 수확의 계절이기 때문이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톨스토이의 지혜를 나누며 저 역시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이 비록 톨스토이의 소설처럼 드라마틱하지 않더라도 그 안에는 깊은 의미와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각자의 방식으로 삶의 의미를 찾고 사랑하고 나누며 살아가는 여러분의 여정에 진심으로 응원을 보냅니다. 여러분의 늦게 온 깨달음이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깨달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